이네.
오늘 시드 좋네요.
더 이상 가질 수
진짜 재밌네.
이거 구공 주세요.
그랬어.
아재들 저희 좀 많이 화내지 말고 좀 편하게 가요.
라빗
아 예.
다들
잡는다 못 잡는다. 거기서 또 나뉘면은 4개로 나뉘고 8개로 나뉘어요.
아재들
절대 의견이 모일 수가 없음.
우선 아 우선 그 기본 오더는 수비 중에서 맞춰줄게요. 수비 중에서 하는 대로. 사제가 수비 합류했을 때 그 util이 훨씬 좋으니까.
네, 내가 그러니까 볼 때는 기천장 같은 경우는 라빈 말을 많이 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라빗도 잘못된 오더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수용을 해주는 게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때 뭐냐 여러 명한테 둘러싸일 때 내가
나 공장 아닌데?
빛의 길들
공황장애.
여러 명한테 둘러싸인 곳으로 한 번씩 그냥 가버릴 때가 있어. 그러면 나도
나도 방금 씨발 뒤지러 와서 나 존나 깜짝 놀랐다.
그래서 제가 맨날 언니씨님한테 부탁하잖아요. 그때 길 좀 잡아달라고.
님 아까 쌍봉에서도 나가자 하기 전에 좀 얼탔죠.
아니 그때 나가자 하고 나서 냥꾼 보고 얼탔어. <laughs> 냥꾼 사제 보고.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냥 뒤에서 죽긴가 뭐 잡았어가지고 그냥 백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근데 2층 가면 좀 위험했어요.
네. 차라리 확 백했어야 되는데.
그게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거는 거기서 그냥 물로 나갔으면 됐거든요. 중통 쪽으로 가서.
근데 힐러가 아무도 못 따라갔어. 그때 나밖에 못 따라갔어. 거기서 물로 만약에 빠져버렸으면
근데 물 자체가 좋은 게 뭐냐면은 기수가 어차피 중첩 높아가지고 2강 걸리잖아요. 근데 물 쪽 들어가면은 딜러도 물 2강 걸려가지고.
님 방금은 근데 그때는 물 갔으면 니 피통 20%라서 무조건 뒤졌어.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바로 미들 박을 건가?
이거 일단 미드 박으면서 저희도 나눌 생각하죠. 저쪽에 미드 박을 거예요.
저쪽도 아마 찾을 거예요.
이쪽도 잘해요.
이거 상대편 저기 조드 빠져갖고 100% 커팅할 거니까 이거는 쨍님이 한번 봐주셔야 될 듯.
잘하는
존나 잘하는 게 아니고
모르겠어요. 누군지 안 가르쳐줘.
Go the barracks.
시야가 누구야?
전에 닌자 씨는 그거 글레이스.
디레타. 디레타.
아 일로 빠지자.
아 디레타님이요. 아 맞아 디레타님.
디레타.
아 걸린다.
아 일로 빠지라니까.
아, 나
얘네 오구야. 야 이거 그냥 공조 잡자. 공조 잡자.
그냥 붙자 이거 호의 가자.
헤드 가자.
헤드가.
이거 지금 공조 덮치면 존나 좋아.
내가 스턴 줄게. 스턴 풀.
얘 비겼구만.
야, 급장 나오면 지식 줄거야. 급장 나오면 지식 줄거야.
잡아 이거 헤드 잡아.
잡는다. 잡았어. 흑마 가자. 흑마 가자.
앵거님 그대로
기사.
기다가. 사제.
안돼. 양손 붙어 있어. 안돼.
아니 양손 있어요?
아.
뭐야 이거. 나 이거 중통 쪽으로 갈 거예요.
사제 해봐. 헤드
잡았어. 이거 공 가자. 공 가자. 이거 도조버 공 가줘. 도조버 공 가줘. 도조버 공 가줘.
힐러 와야 돼. 양손 붙어 있어.
상대편 지금 힐러 지금 2명 중인 거 2명 중인 거.
나 이거 중통 쪽으로 들어갔어. 나 중통 쪽으로 들어갔어.
이거 사제 잡어.
아 회도 올라갈게요. 회도 올라갈게요.
네, 저 이거 무덤으로 나갈 거거든요. 거기 있어요. 그냥.
아 지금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얘네 저물 내려 지금 존나 많아 얘네. 부활자 많아. 부활자 많아. 부활자 많아.
야 반으로 가볼게.
조법이 그거 껐다고 있었어요. 무덤으로 나갈게요.
도저히 중으로 가봐 있어. 중으로.
구멍 이거 제 빌 좀만 봐줘 이번.
중으로 가봐.
아 빨리 제 덤.
덤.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바로 가자.
2장 잘라줄게. 2장 잘라줄게. 가봐 그럼 가봐. 몇 명이 먼저 가. 몇 명이 먼저 가.
죽기랑 조두수비야.
마차 마차.
쨍님부터 가. 쨍님부터 가.
아 수비 많다.
나 자축 한 번만 돼요. 자축 한 번만.
칼폭 나왔어.
나 헤어리야. 나 헤어리야. 조정 헤어리야.
버섯 잡아줄게. 버섯 잡아줄게. 버섯 잡아줄게.
헤어리야.
네. 쉣.
위협 중.
얘네 신기 갔어. 얘네 신기 갔어요. 신기는 못 잡아.
신기 매제해놨어. 신기 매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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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전사 해봐. 전사 해봐. 전사 해봐.
나이스 해봐.
예, 회복 개나이스 되고.
이거 지금 붙을 수 있나? 저감님 붙을 수 있어요?
나 이거 덮어줄 거야.
한 번 더.
잘라서 버섯 잘라서.
안 하고.
아
가자.
나변이 풀이야. 나변이 풀이야. 나 기수 한번 물게. 나도 기수 한번 물게 여기서.
신길 잘랐어.
아, 반변 나 반변.
신길 자른 거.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비습 주면 연막 줘요.
가자.
연막 가자 연막 가자.
나 헤어리야.
오수까지 올릴까? 오수까지 올릴까?
연막
헤어리야.
2층 못 치워.
흑마 잡았어. 흑마 잡았어.
흑마 잡았고.
나 죽여서 땡겨.
아, 두 빠졌다.
조드 빠졌다, 조드 빠졌다,
뒤에 조드 뒤에 조드 뒤에 조드 뒤에
전사 잠깐 다시 해봐.
해도도 빠졌어. 해도도
뒤에 조드 잡아주면 안 돼? 뒤에 조드 잡아주면 안 돼 이거?
아니 이거 중량만 하면 돼. 중량만 하면 돼. 중량만 하면 돼.
나 수비할게. 나 수비할게.
어 중량만 하면 돼.
저축 주세요.
조금만 더 빠질게.
어 이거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변이 좀 변이 좀.
잡다.
야돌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
그냥 올라갔다 덤으로 올래? 바로.
나 이거 도서관 불리인데?
아 그래?
핵 왔어.
이거 도스님 좀 스테이지
아니면 아예 그냥 내려와.
잡았어.
내려갈까요?
아니면 아예 그냥 내려와.
조드가 땄어.
시체 좀 죽기.
내려갈까요?
조드가 땄어.
내려갈까요?
그냥 바로
멀리 잡았어.
나 상대편 헤드 매즈 한 헤드 매즈 한 번만.
변이 잘라줄게. 변이 잘라줄게.
까지 쳐놨어.
해도 왔어. 해도 왔어. 이거 이제 다시 올라와도 돼. 다시 올라와도 돼.
아니.
아 이거 후반으로 갈 거야. 후반으로
가 돼.
전사 신명 줄게. 전사
나 잡는다. 나 잡는다. 나 잡는다. 나 잡는다.
아 이거 살려요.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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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수 있어?
나 붙었어.
할 수 있어? 가자.
헵튼 내가 물게. 헵튼 내가 물게. 헵튼 내가 물게.
죽여.
이건 법사 잡아버릴게.
짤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웠어. 이쪽 지웠어.
아니면 나 다시 중으로 갈게. 중으로 갈게. 중으로 갈게.
신기 필량 들어가.
나한테 감았어. 나한테 감았어.
하대 해봐. 하대 해봐. 하대 해봐.
야 이거 짱.
신기 반냐.
나 이거 자축 줘야 돼.
스턴. 하대 스턴. 안 되고.
아 죽였다.
나도 발 잘라줄게. 나도 발 잘라줄게.
1초.
나도 한번 땡길 수 있다 이거. 한번 땡길 거야.
아 나 극카풀 연막 나올 수 있어. 연막 나올 수 있어.
나왔어.
땡긴 거야. 나도 땡긴 거야. 땡긴 거야. 야, 연막 나왔어. 연막 나왔어 나한테.
연막 나왔어.
연막 나왔어. 연막 나왔어 얘네.
포대기 포대기 포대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있어 있어.
가자.
필량. 필량이야. 잡아 잡아.
강도 죽였어. 강도 죽였어.
연막 줘 연막 줘.
연막 줬어. 입장이야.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
나 부활했거든요.
아나 빠꾸 빠꾸.
패스 패스.
아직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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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얘 전사 커터라고 해야 돼.
나 지금
빨리 컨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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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뭐야?
어 된 거야.
빨리 컨테 빨리 컨테. 전사.
이거 한 번만.
이거 나 살려야 돼. 나 살려야 돼. 나 살려야 돼. 이번 나 살려야 돼. 이번 나 살려야 돼.
멀어 멀어 멀어.
아 뒤에 뒤 뒤 뒤 뒤.
아, 내가 이거 먹었다.
뭐 먹었다고?
아니.
그거 그냥 역주행하면 안 돼요? 상대 그거.
나 어차피 살거든요. 나 살아요.
얘네 딜러 없어.
살 수 있어. 도주 죽여서 도주 죽이면 괜찮아. 도주 죽여.
전사 지금 부활했어.
법사도 잡았어.
이제 올라갈 거예요.
네, 올라가. 호이 넣는 거 가요.
이거 쟁이 이거 회사 아
컷 다 하지 말고.
도적 찾았다. 도적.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컷 다 하지 말고.
기수 컷해요. 한 명만 기수.
컷 다 하지 마.
말 내려올게.
다 하지 마.
전사 말 내려놓을게.
이거 라비 위험해. 라비 피 봐야 돼. 라비 피 봐야 돼. 라비 피 봐야 돼.
말 내려왔어. 말 내려왔어.
자, 저도 풀콜이야.
어기야 영절. 아 우리 투영절.
지식.
저도 해봐줄게.
그거 갔어.
저도 매주 한 번만. 매주 한 번만. 나이스.
영절까지 다 쳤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공포. 나이스 영절. 나이스 영절.
강도 그만 나왔어. 나 강도 못 막아준다 이제.
까지 앞으로 가서 할게요.
강타.
무반에 또 빠져요?
강도 해봐.
무반 확인 좀 해줄래?
무반 내가 할게. 내가.
아 이거
세포 줄게.
얘네 기스 중이야. 얘네 기스 중이야. 꼽을 수 있어. 꼽을 수 있어. 강도 아직 중이야. 강도 중이야. 강도 중이야.
아 영절 마지막.
아 이거 묘몽이 위험해. 묘몽이 위험해.
와야 돼.
나 죽을게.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저감님 들어야 돼.
아 근데 다 죽어. 쓰지 말고 죽어요.
저감님 들어야 돼요.
나 얼박도 안 쓰고 그냥 죽었어.
전사 빠꾸 하는 거 같아. 전사 다시 나간다. 중에서 다시 올라와.
먹고 그냥 나 저쪽에 도적 쪽으로 갈 거예요.
저 이거 조법한테 물려요.
올라오고 있나?
조법한테.
아 알았어.
아 내가 몸 댈게 이거.
잘라주시면 잘라줘.
얘네 2힐 붙어 있어요.
나 잠깐.
힐러
나 해제 한 번만.
영절.
나 도줘봐.
나 들긴 했거든.
얘네 죽기도 컷이야. 죽기도 컷이야 얘네.
그냥 전사 한 번만 죽이면 안 되나?
컷이야.
양꽃망울이 같은데 이거?
중으로 나가. 중으로.
아, 힐러 왔어, 살아야 돼.
아니야 반으로 나가. 반으로 나가. 중으로 나가. 중으로.
중.
나 바로 컷하러 간다. 나 바로 컷하러 간다.
강도
갈것 같아. 도적이
올라가. 강도 강타. 강도 강타.
나이스.
해봐. 해봐.
야 바로 놓게. 바로 놓게.
그러면 나 이거 패스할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잘랐어.
패스해요.
패스해요. 지금.
이거 나 죽겠다. 이거 나 죽겠다.
도적 잡아줄래요?
필량.
신기해봐. 신기해봐.
아, 오케이.
도적 잡아줘요. 오케이.
나 부활 20초야.
약간 지어놓을게.
라빈 나 이거 낙어초 가지 말고 그냥 쭉 들어가야 돼요. 나 부활 뭐 길어 이번에.
극장 나왔어?
안 되겠다.
가고 있어. 반이야.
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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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해봐.
저쪽 아래 조도 보이나?
야 딜러 모일 때까지 때리지 마봐. 때리지 마봐. 때리지 마봐.
헤드 감아. 헤드 감아. 헤드 감아. 헤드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많이 아픈데?
아 부활 3초야. 부활 3초야.
있어요?
어. 이
부활 3초. 부활했어.
내가 그냥
자,
헤드 같이 막 헤드 같이.
나 회오리.
다음에 이거 수비해.
지웠어. 희죽 지웠어.
아니
아니야 이거
신길자. 신길자.
형 올라가.
사대 해봐. 사대 해봐.
땡겼어. 또 땡겼어. 조도 지식. 조도 지식. 나 기수 한번 물게. 나 기수 한번 물게.
네. 가요.
다 나온 거야?
사대 반해봐. 아 너무
공 가봐요. 공 가봐요. 무르고.
아, 내 나 버리기 안 갔어. 안 갔어.
해봐. 해도 해봐. 해도 해봐요.
잘라줄 테니까 그냥 가봐. 사대매자.
아 이거 올라가지고 다시 내려와야 돼. 다시 내려와야 돼.
죽게 봐줄게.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있어?
못 물어야지 아직.
사자 한번 더 땡길 거야 이거.
할 수 있겠어?
세포.
거기 신기 원이래. 신기 원이래. 그냥
해야 돼.
저감님 피봐요. 저감님 피봐. 저감님 피봐.
아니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양꾼 해봐. 양꾼 해봐. 양꾼 해봐. 양꾼 해봐.
제로 된다.
올라올 때
양꾼 스턴.
그냥 스턴 해서 스탠딩 시켜줄래요?
나 네, 1층이야 1층이야. 가자.
스탠딩을 시켜줘. 가서 그냥.
무덤.
스턴 쳐도 돼. 스턴 쳐도 돼.
되면 비스 그냥 물어요.
어. 가자.
전사를
끝까지.
쳐요 그냥.
신기해봐 신기해봐 신기해봐. 아,
오케이, 해봐, 나이스.
영절 영절.
이거는 계속 올라와줘야 돼요.
신기 양풀 들어가. 필량이야 잡아봐.
오케이, 안정길.
가봐 같이.
가막 있어 가막 있어.
라비 유출 밖에서 조심해라.
반야까지 들어가. 반야까지.
이번에 가자.
저도 해봐.
안 해봐.
나한테 나 한번 잡을까 얘네.
공포 할게, 신기 안 해봐. 어 공포 오케이.
발폭이야. 나 계속 묶이거든 지금.
사제 뭐 실명 줘요. 사제 실명이나 뭐 아무거나 줘봐.
나 스턴
나 신경 없어.
얼마 나왔어. 벌써 얼마 나왔어.
저도 해봐.
라비 내 쪽에 버폭 있어.
어춤딜이다 이번에.
나한테 버폭 있어. 괜찮아 괜찮아.
죽게 해봐 죽게 해봐.
네.
거기 도조밖에 없어. 도조밖에 없어 거기.
잡나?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지금 신길도 없는데.
신기 매직
3층으로 갈 거예요.
아,
사제 동결 줄게. 사제 동결 풀이야.
사제
들어갈라 빨리 돌아가.
사제 해봐 돼.
그냥 방에서 올라가.
사제 해봐 돼.
사제 해봐 돼. 바로 물어요 그냥. 바로 물어.
아, 이거 이제 신기 힐한다 상대방 신기.
다시 간다. 올라간다. 야. 1층이야 1층 1층. 무덤 가.
1층이야,
무덤 가.
나 부활 10초야.
무덤이야.
나 부활 8초. 나 라비 안으로 들어가.
신경으로 못 천천히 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말해.
나 부활 3초. 부활 3초.
양꾼 해봐 양꾼 해봐.
고고고고.
부활 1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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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비 바로 내려올 거지.
2층이야?
비어 비어.
아니요 일단
바로 내려가야 돼. 바로 내려가야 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돌아, 돌아.
스턴에 연막 줘요.
강공.
나 더.
줘요.
2층 지었어 2층 지었어.
나 덫이야 덫.
필랑 들어가. 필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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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랑.
덫이야.
무적이야?
신기 무적.
덫이야.
또 치무상 줄게요. 존나 당겨.
아 근데 이강 걸렸어 이제.
못 들어갔다.
라비 중으로 들어갈 거 반으로 갈 거 그것만 얘기해줘봐.
반으로 가야 돼.
애들 위치로 가셔줘야
얘네 왔어 얘네 왔어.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가자. 비스
내가 나머지 죽고 들어갈게.
실명이다 실명이야. 이거 실명이야.
막 제발.
오케이 덫이다 덫이다.
나이스.
연막 나이스 연막 나이스 잡았다 이거.
태양까지 태양까지.
중으로 들어와 중으로 들어와 중으로 들어와.
클릭.
가막 줘.
아, 명홍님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 여기 와.
아니.
아, 이거 살아 이거 살아.
아
어, 뭐야. 아,
잡았어 잡았어.
아 타이밍 잡았었는데.
잡았으니까 괜찮아.
미안 미안.
도자 들어갈게. 도자 들어갈게. 도자
미안.
들 수 있어?
네, 들 수 있어요.
라비 부활 몇 초야?
15초.
아 그럼 나 이거 조도 불고 있을게. 조도 불고 있을게.
저도 같이 잡자.
아 전사 이거 그냥
이거 헤드매지 한번 해줘야 돼. 헤드매지 한번 해줘야 돼.
그 내려봐.
뜰 수 있죠? 나 이거 법사한테 잘려요.
나무 잡자. 나무 잡자. 전사 못 잡고 있어. 나무 잡자.
나무 잡자.
헤드
헤드 헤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
나무 잡아.
잡은 거야? 이거 바로 볼 수 있나?
나는
오 기수 뭐야 벌써 여기야 상대.
아, 바로 물어. 인계한 거야 인계한 거야.
내 비스.
얘네 지금 조도 커팅 간다. 조도 커팅 간다. 조도 커팅 간다.
저 충파.
됐네.
나 이거 앵거님 살리고 와야 되거든요. 힐러 다 가가지고. 나 이거 살리지 말고 그냥 앵거님부터 살려야 돼요.
도짤. 껍질.
존나 세게 물린다.
아,
앵거님부터 가요.
야텔도 없어 이거.
아, 이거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헤드 큰 해봐.
신길 잘랐어 신길 잘랐어.
한대표 헤드매지 한 번만. 헤드매지 한 번만. 헤드매지 한 번만. 헤드매지 해줘. 헤드매지 해줘.
자축으로 바꿨어.
헤드 감마 헤드 감마.
야탈 있어요?
얘네 존나
야탈 있어. 야탈 있는데
양해지 안돼 양해지 안돼 지금.
반 해봐.
뒤에 법사 잡아.
도적 잡았어. 도적 잡은 거야. 괜찮아.
나이스.
법사 주고.
아니야 도적 있어 도적 있어.
있어.
아 법사가 죽었구나.
헤드 콘해봐 헤드 콘해봐. 이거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이거 껍데기야 껍데기야.
야탈.
껍데기야.
야탈 야탈 패스.
쪼도 막아줄게 쪼도 막아줄게.
야탈 아 패스.
흥망 막여.
제발.
지식 지식 쪼도 지식 쪼도 지식. 이거 쪼도 잡아야 돼 쪼도 잡아. 이거 정리 한번 해줘 정리 한번 해줘.
할게. 도적 해봐.
강도나 이거 상대편 헤드 잡아도 돼. 헤드 잡아도
그냥 죽지 말고 나와. 못 나오나?
가는 중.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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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거 죽기랑 잡자 죽기랑 잡자 여기.
도적도 따라가.
잡자. 도적 잡고 잡자. 도적 잡자 도적.
그만 없어.
진짜 발 좀 묶어줘 발 좀 묶어줘.
그만 이제 없겠다.
노스님 빠질 수 있나?
아 나 죽을게 그냥.
아 잡은 거지.
아 잡았어 잡았어. 죽기가 도적까지 잡은 거야 이거.
도적도 잡았어.
나 죽기 잡고 나도 올라갔다 올게. 죽기 잡고 나도 올라갔다 올게.
버프 좀 버프 좀 버프.
아니 안 올라와도 돼 안 올라와도 돼 안 올라와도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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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 안 가.
조드 아 헤드 은신했거.
쟤네 부활했어. 쟤네 부활했어. 내려오는 중.
아니 쪼드랑 아직 부활 안 했어. 부활 안 했어.
부활했어 부활했어.
법사 부활 몇 초?
저희는 쭉 올라가죠.
부활.
저도 부활했다.
3층 3층.
야 잘라 그냥 가 가.
쟤네 수비하는지 잘 봐.
그냥 간다. 그냥 공 간다. 우리 공 가자.
라벤 여기서 한번 자를 거야 그냥.
노스 부활 몇 초?
아 이거 그냥 와요. 그냥 와요.
아니
잘라.
늦었다고.
아니 왜 거기서 자르라고 해요 진짜. 이해가 안 가.
야 가 그냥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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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이거 묘몽이까지.
내가 밟을.
묘몽이 그냥 가. 묘몽이 그냥 가.
내가 살고 갈게 살고 갈게.
이거 너 딴 쪽으로 빠져봐. 그니까 쳐놨어.
잡고 한다 나 잡고 한다.
해봐까지.
얘 죽기 부활했거든?
둘 나왔어.
아 부활 20초야.
반으로 오세요. 반으로 오세요.
상대방 이거 반에 있는 가면 우리 거.
나 부활 15초야.
저 중에서부터 계속 막을 거야 이거.
얘네 두 명, 세 명.
부활 12초 부활 12초.
얘네 반으로 몇 명이 올라갔다.
양꾼 해봐 양꾼 해봐 양꾼 해봐.
일단은 3층에서 도조 보일 때까지 안 내려갈 거야.
반으로 흑마 반으로.
나 부활 5초야 부활 5초야.
이거 무반 쪽으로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반으로 흑마.
아니면 중통이.
노스 누구한테 물려? 죽기한테 물리네.
죽기 죽기.
아 이거 도적.
이거 노스 못 올라오거든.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라벤 어디로 온다고?
우리 거.
아 이거 못 내려가.
죽기 잡았어. 죽기 잡은 거야. 죽기 잡은 거야.
나이스 나이스.
야 덤.
아 중통 들어간다.
중통.
중통으로 와 중통으로 나 들어가고 있어.
어 신기 풀량 되겠다. 신기 풀량 신기 풀량.
하지 옹풀.
바로 저도 보이자마자 지시 줄 거다 이거.
아 우리
야,
신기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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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봐.
법사 살려 법사 살려 법사 법사.
온나 아무도?
되고.
풀.
아 잘라서 괜찮아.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이게 나왔어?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신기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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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봐.
방벽
지금 거기.
신기 입장 나왔고.
우리 힐러 다 중통 쪽에서
왔어 왔어.
아 잘랐어 괜찮아 괜찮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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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신기 망냥이네.
왔어 왔어 왔어.
사제해봐 돼 사제해봐 돼 사제해봐 돼.
안돼
아 신기로 해봐야죠. 신기 해봐야죠.
아 신기 해봐 정감이야.
이거 급장 있다.
살풀량.
안고.
살 반냥.
사제해봐.
네. 나 급장 없어요.
저도 땡겼다 저도 땡겼다.
내가 살릴게.
이거
아 힘만.
묘부를 계속 걸고 있는데.
덤으로 가야 된다. 덤으로 가야 된다.
애들 사용자야.
지금이다.
지금이다.
왜
나 연막
쪼도 해봐 쪼도 해봐.
잡은 거 잡은 거 잡은 거.
아 쪼도 해봐 쪼도 해봐. 괜찮아 괜찮아. 가 가.
해도 해봐.
됐다 이거.
기클 좀 하세요.
예, 삼폭 떠.
나이스 나이스.
강화사격까지.
뭐야 왜 이감이 걸려있지?
왜 내가 했지?
야 버섯 전멸 나온 거야. 버섯 전멸 나온 거야.
나 아프다.
야 얘 나 잡는다. 그냥 묘몬 그냥 가요. 묘몬 그냥 가요.
네 갈게요 이번에.
나 부활 이슈야.
야 또 지린다 진짜.
뽑을 수 있나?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꼽이에요, 꼽이.
네, 뽑아요.
부활 15초 15초.
뽑아 이거 뽑아.
이거 들고 나와줘. 들고 나와줘.
전사 컷 해야 돼. 전사 지금 부활했다.
어디 어디. 오케이.
아 그냥 아무나 아무나.
있어요?
나 부활 10초야.
아,
부활
때려.
동결 나왔어. 동결 나왔어.
양손에 딸렸어.
양풀 양풀.
아니,
말 내려놨어 전사.
어, 나 살려줘.
아 이거 모르면 그냥 공가. 모르면 그냥 공가. 모르면 가야 돼. 모르면 가야 돼.
소면 탈게. 아, 존나.
이거 도적 위험해. 도적 위험해.
아 그냥 한번 죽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으면 되지.
싫어.
예, 조드잡. 그만 까지. 아, 진짜
아 호 맞아. 이거 호의 와야 돼.
네 가고 있어요.
가는 중.
이거 앵글 전사
나갈게요.
이거 쟁기 그냥 내가 조도 막힌 보고 있을게.
죽기 가자.
아니 전사 가. 전사 가.
얘네 이거 하이패스 할 수도 있어.
나도 가고 있는데?
하고 있어.
아 우리 들어서
저감님 제 옆에 있어 볼래요?
아니 난데?
아니 아 됐다.
아씨.
됐어.
땄어 땄어.
나이스. 아 나이스.
nice nice nice.
죽으면서
나이스.
어 씨발 나 죽겠다 이거.
내가
지금 오니바코한테 기클 이긴 거예요.
아니 바쿠한테 이기면서 왜 맨날 못하는 거예요?
야탈기클이었어.
어,
아 뒤졌다.
엄마 급장이야?
우리 전사 실명.
자 변이 중.
나 부활 20초야.
엄마 죽었어.
찾았어. 강도 소멸 탔다.
반대편 주도 한번 막아줘야 돼. 나 부활 10초야.
강도 해봐. 강도 해봐. 강도 해봐.
나이스.
나 부활 8초야. 부활 8초야.
더미겠다.
아 고리. 강도 왕타까지. 강도 왕타까지.
반이나 덤.
더미는 확률이 높다.
나 부활을.
기사 있어.
잠깐만 그냥 여기 나랑 대기하죠. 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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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이야. 땡겨
이거 3층으로 갈게요.
네.
덤으로 땡겨 내려서 덤으로 땡겨.
나이스, 나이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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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가요.
공 가요. 공 가요. 공 가요. 네.
다시 올라갔어.
한 번 더. 아 사진에 땡겨서 사진 땡겨서 반으로 올라가.
요몽님도 가볼래요? 요몽님도.
아니야 반.
반으로 올라가.
좀 애매한데.
반으로 올라가.
아, 그냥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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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어디 있다고 상대 있어?
반 반 반 반 반.
반.
나 반 가고 있어.
안에 기수 혼자야 기수 혼자야 기수 혼자야. 그냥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제발. 수 있어?
때문에 나 못 가.
아니 못 가요 아직. 아니 못 도착.
나 혼자 줄게.
영도 있나?
네 됐어.
나 죽기 잡고 올게 그냥.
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무반으로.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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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갱석에 다 먹었어. 나 더.
네 무반으로 갔다가.
나도 죽기 잡을 거야.
아 뭐야 이거 바꾸고 있네?
잡자 우리 죽기 잡자.
왜 글로?
왜 여기 애들
그냥
빠꾸해 빠꾸해 빠꾸해.
아저 이쪽으로 가 있어.
빠꾸도 위험해. 다 있어.
짤. 빨리 잡아야 돼 이거. 오케이, 나이스.
기수 가자 기수 가자 기수 가자 기수 가자.
바로 기수 가자.
간다.
풀량대 시키 풀량대.
기수 연마.
글로 가면 안 돼.
아 어디가?
시야 안 나와. 시야 안 나와.
시야 안 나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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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았어 잡았어.
영도 떠요. 영도 있나?
오케이, 복사 떠갖고.
기다려야 합니다.
야, 폭도 때문에 진짜 이거 몇 번 사는지 모르겠다.
도적가? 위신했어?
해제했어요.
난 말 탔어, 난 말 탔어.
이거 라베
이거 조드가 들어요 이거.
가죠.
조드가 들어.
어디로 당하는지만 봐줘.
아니야, 반쪽.
중인 거 같아.
중이다.
중 아니야, 중 아니야, 중 아니야.
우리가 크게
중이에요, 중이에요, 중이에요.
반쪽이야, 반쪽이야.
다시 반으로 나가요. 다시 반으로.
죽일 리가 없어.
자꾸 나온다, 자꾸 나온다 얘네.
잡을 것 같아, 잡을 것 같아.
껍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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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데기.
무조건 잡아.
저 팀을 잡네.